주식은 예전에 한번 하다가 실패를 해서 네, 한
아픔이 있으시군요.
정도로 아는 분들 아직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냥 냅뒀었거든요.
<laughs> 어휴. 네네.
근데 그게 100만 원 정도였는데 지금 보니까 37만 원 정도, 거의 상장 <laughs> 폐지 <laughs> 수준으로 되어 있다.
그때 이렇게 던졌던 그런 씨앗들이, 그리고 그걸 보면서 자란 후배들이 지금 나와서 활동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씨앗이 되면 안 되는데. <laughs> 열매가 됐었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계속 나는 씨앗만 하고 있으니까.
아, 아.
<laughs> 팬분이 저한테 딱 이렇게 말씀, 오빠, 이제 좋은 여자 만나고 결혼하세요. <laughs> 팬 여러분들, 영원한 아이돌 장우혁입니다.
<laughs> 말씀, 예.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거고요.
<laughs>
우리 여기 채널도 많은 사랑, 여기 유튜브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네, 구독 그리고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예, 입니다. 예.
사랑해요.
<laughs>
네, 그냥 편하게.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너무 불편하서. 우리는 편하게 하고 편집은 힘들게 하도록 해.
<laughs> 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아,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럴지 모르겠는데 H.O.T 멤버 제가 뭐 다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제일 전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예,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감사합니다.
멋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멋있다라는 표현으로 딱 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가 몇 세부터 시작하신 거죠, 그게?
제가
고등학생 때 아닌가요?
네, 18살 정도였고, 우리 막내 재원이가 이제 중3.
네. 네네. 아, 막내 재원이.
<laughs> 중3이 이제는, 네.
<laughs> 네. 18에 시작을 하셨을 때도 굉장히 독보적이었는데, 그 이후에 제가 본 게 방송에서 무한도전 토토가 할 때 춤 연습하고 하는 영상 같은 것들도 좀 찾아보고 그랬는데,
에. 그때는 또 우리 팬 여러분들과 H.O.T로서 만나 뵙는 게 17년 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렇지만 팬 여러분들도 그랬기 때문에 결연한 마음이 굉장히 있었어요. 그래서 아, 정말 멋있는 모습, 또 실망시키는 모습 보여드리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게 정말 강했어요.
18의 몸과 <laughs> 그 다른 몸이잖아요.
전혀 다르긴 하죠.
<laughs>
다른데 우리 팬 여러분들은 18살 때 몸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인 것처럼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또 직업이잖아요. 직업이다 보니까 모든 게 무대 위에 섰을 때의 나의 몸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무대의 이런 그 퍼포먼스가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거기에 초점을 두고 생활했었던 것 같아요.
달라지겠죠. 네.
뭐 가령 먹는 거, 뭐 쓰는 거, 입는 거 모든 것들이 무대 위에 올라가기 전에 준비다 라는 생각으로 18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저희 직업에 대한 그런 확신을 가지고 생활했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저를 이렇게 보호해야겠다는 <laughs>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왜냐면 서울에 저는 이렇게 올라와서 친척부터 시작해서 뭐 친구 아무도 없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제 몸을 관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음. 그 장르적 특성들 좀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맞습니다. 그렇게 돼 버렸죠. 그러니까 시작점을 저희가 춤, 노래, 이런 비주얼 모든 것들 다 총망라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그런 장르가 되다 보니까 사실 너무 어렵죠.
네. 음, 네. 좀 평론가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 K-팝 아이돌이라는 하나의 어떤 정체성이 있잖아요. 초기에 거의 원형적으로 만든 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H.O.T가.
H.O.T가 어떻게 보면 시초가 될 수 있는 모습인데, 근데 사실 태양 아래 새로운 거는 없다라고 하잖아요.
음. 음. 예, 맞아요.
뭐 비틀즈 분들도 인터뷰한 거 보면 뭐 자기네도 어디에서 레퍼런스가 있어 이런 얘기를 하듯이, 저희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런 퍼포먼스 하는 가수의 이 형태를 사실은 마이클 잭슨 분이 다 만드셨어요, 사실은.
음. 영향을 받았겠죠. 예.
네.
네네네.
콘서트 이런, 그리고 그냥 춤만 개인적으로 추는 게 아니라 뭐 퍼포먼스적으로 하는 그런 모습, 이런 것들이 사실 마이클 잭슨 때부터 쭉 오면서, 그리고 한국의 그런 뭐 박남정, 서태지와 아이들, 듀스 쭉 있었잖아요.
네. 음. 예, 예, 예. 맞아요.
우리 대단하신 선배님들의 그런 역사적인 걸 저희가 봐왔기 때문에 H.O.T가 탄생하지 않았나.
음,
그래서 여기에서 뭔가 10대들로만 이루어진 그룹으로서 아이돌이라는 이름이 정해지면서 이게 이렇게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본인이 갖고 있던 어떤 포부나 이런 것들이 좀 컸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하나죠. 가수가 되고 싶다. 그리고 서울로 올라가고 싶다.
네, 예, 예.
이런 생각을 했었고, 그게 첫 번째 단계였고, 그리고 가수가 됐을 때는 1등 하고 싶다.
<laughs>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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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우리 노래도 좋고 춤도 좋고 패션도 너무 좋은데 꼭 1등 했으면 좋겠다.
네. 이제 음악 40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뭐 조금만 지나면 이제 50, <laughs> 40과 50은 <laughs> 많이 다르네요, 느낌이.
<laughs> 근데 <laughs> 아, 거기 좀 많이 다른데 이제 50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다 똑같아요.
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체력적인 것만 좀 싱글 앨범만 많이 나와서 이제 좀 앨범으로 좀 묶어서 또 뭐 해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도 들던데.
<laughs> 아,
예.
이게 참, 예전과 지금의 어떤 그 소득의 그게 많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laughs> 모든 것들이.
아, 비용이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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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하나 만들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음.
댄스 가수가 오히려 더 많거든요.
아, 그렇겠군요. 예, 예, 예.
이동하는 스태프분들, 제작 비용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댄서에 관련된 거.
근데 뭐 안무나 이런 건 돈 안 들 거 아니에요?
뮤직비디오.
본인이 다 하실 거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저는 이제 그 시대에 맞춰서 가장 잘하고 새로운 친구들이랑 하고 싶은 욕심이 굉장히 많아가지고요.
음, 음. 아,
2000년생에게도 춤을 배우고, 네네.
아, 그래요? <laughs> 예.
네, 그걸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계속, 계속 그때 시대에 맞는 친구들이랑 배우고 싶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나가는 비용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가지고, 이게 앨범을 내는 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네. 그 아주 그 초창 H.O.T 활동하실 때 췄던 춤하고 지금 요즘의 춤의 경향은 많이 엄청나게 많이 달라졌나요?
예전의 서울말과 지금의 서울말이 많이 변했듯이 모든 것들이 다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 랩도 보면은 예전에는 김삿갓에서 시작해서 난 알아요.
음, 음. <laughs> 네.
그리고 지금의 뭐 쇼미더머니에 나오는 래퍼들 보면 그 수준이 엄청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처럼 춤도 굉장히 조밀하게 동작들이 들어가면서도 그 안에 느낌들도 다 있고 다른 것들도 수준이 올라간 것처럼 춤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
되게, 음, 음. 그 힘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는 면이 좀 있더라고요.
네, 힘도 있고 말씀드렸지만 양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한 뭐 5분이면 지금으로 하면은 5분짜리를 30초 안에도 다 출 수 있을 정도로 그 안에 막 박자를 다 집어넣어요.
아, 그거를 막 이렇게 쪼개가지고, 어,
그리고 안무도 다 다르고, 우리는 예전에는 반복되는 게 많았다면 지금은 다 다르게 한다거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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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적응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새로 변화하는 이런 것들에.
우선은 가사도 많아지고 그래서 외우기가 힘듭니다.
예.
<laughs> 그거 아시죠? 잘 안 외우시는 거.
<laughs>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도 까먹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도요.
예전에 그 인터뷰한 거 보니까 나이 50대에서도 난 춤추고 싶다 뭐 이런 얘기 하셨고.
맞습니다. 네, 우선은 우리 JYP 형님께서 한번 길을 가고 있으니까 제가 보면서 아, 몇 살까지 할 수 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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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형이 쓰러지는 걸 한번 보면서 아, 저기가 한계구나.
<laughs> 네, 네.
<laughs> 그렇게 해서 가늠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 최근에 보니까 이제 오늘 방송도 있지만 신랑 수업에 이제 나오기 시작하셨더라고요. 엄청 뭘 아끼시고 절약하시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약간 어머님 영향도 좀 있고 뭐 그런 게 있다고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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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영향도 컸고요. 그리고 우리 작은 형님과는 4살 터울이어가지고 같이 지냈었어요.
네,
그 형님은 이제 있으니까 밖에서 노시고.
네네. 음, 네.
그래서 작은 형님이 그런 거를 굉장히 잘하세요. 예전에 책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책을 딱 꺼냈는데 돈이 쏟아지는 거예요.
음. 오.
나는 그런 10,000원짜리를 본 적이 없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너무 놀란 거예요. 형, 이게 뭐야? 그랬더니 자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받은 적이 없는데 어떻게 생긴 거냐 물어봤는데 돈들을 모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크게 된다는 거예요. 어? 모으면 커지네. 아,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주로 아껴서 저축하시는 편이에요? 아니면 <laughs> 재테크를? 아니면 투자를 하시는 편인가요? 주식 같은 거 하시나요?
주식은 예전에 한번 하다가 실패를 해서 네, 한
아픔이 있으시군요.
정도를 아는 분들.
<laughs> <laughs> 예, 아는 분 따라가면 안 돼요. 네.
지금 어플로 그냥 다 되더라고요.
아, 예, 다 되죠.
가지 않아도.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켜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아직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냥 냅뒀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게 100만 원 정도였는데 지금 보니까 37만 원 정도. 거의 상장 <laughs> 폐지 <laughs> 수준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안 하는데 최근에 하게 됐습니다.
주로 다시.
한 개씩 두 개씩 사고 있어요. 테슬라, 애플.
아, 이것도 또 우량주 중심으로 이렇게 롱텀으로 보고 하는.
네네. 네네네네. 네네. 한 개, 두 개, 뭐, 200달러 떨어졌다 그러면 사고요.
예, 예.
그리고 올라가면 가만히 있고. <laughs>
그 방송에 나오신 분하고는 잘 되고 있나요?
열심히 지금 제가 <laughs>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보니까 그 flirting 잘 하시던데?
아, flirting이요?
<laughs>
네. 그냥 막 열심히 그냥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엄청 배려하면서, 네. 그리고 엄청 그 섬세함이 약간 느껴지던데요. 예, 상대방 배려하고 하는 데 있어서.
아, 네. 근데 뭐 남자들이 다 똑같죠. 처음엔 그런데 매번 할 수는 없죠.
아, 다 그럴 것 같지만, 예, 다 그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laughs>
지금 요즘 이제 아이돌들이 해외 활동을 볼 때 어떤 느낌을 좀 가지시나요?
우선은 저희가 처음에 해외 활동했을 때 기억이 많이 나고요.
음,
그때는 한국에서 한국 가수가 해외에서 인기가 있는 거는 말도 안 된다라고 오히려 이렇게 공격의 대상이 음악 같지도 않은데 막 이러면서 그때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됐었어요.
음,
근데 지금은 그런 것을 넘어서 넘어서 너무 당연시 되고 이런 상황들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부럽고.
음, 음. 그 씨앗이세요, 씨앗.
그쵸, 그쵸.
그때 이렇게 던졌던 그런 씨앗들이, 그리고 그걸 보면서 자란 후배들이 지금 이렇게 성장해서 지금 나와서 활동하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 씨앗이 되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열매가 됐었어야 되는데. <laughs> 계속 나는 씨앗만 하고 있으니까.
아, 아.
<laughs> 씨앗은 제가 볼 때 죽었을 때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그게 없으면 열매도 없어요.
<laughs> 죽었을 때.
<laughs> 이렇게 손에 안 닿는 존재처럼 느껴지다가, 예, 그러다가 이제 아주 일상적인 모습을 보인다는 게 쉽지는 않은 선택일 수 있거든요.
그 당시에는, 네.
어떻게 또 과감하게 선택해서 나오시게 되신 건가요?
팬사인회에 갔었어요. 팬사인회 갔었는데 팬분이 저한테 딱 이렇게 말씀, 오빠, 이제
음,
좋은 여자 만나고 결혼하세요. <laughs> 그 말에 용기를 얻어서 아 그래, 너희들도 이제 결혼 다 하고 유모차 끌고도 와요.
<laughs>
애기 데리고.
음.
그런 모습 보면서
그 팬분들은 젊었을 때는 오빠 결혼하면 안 돼! 이랬을 것 같은데.
그렇죠. 지금도 근데 약간 반반 6대4, 7대3 이렇게 나뉘지만 그 말씀에 용기를 얻어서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지금은 팬분들도 이제는 연배가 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40대 돌아가지고 맞습니다.
예, 3, 40대 이 정도 아닐까요? 그죠?
맞습니다. 그 남편이랑도 오시고 애기랑도 같이 오고 거의 30년 되신 분들도 계세요.
아, 예,
그냥 팬과 가수의 느낌보다는 가족 같고 너무 서로 오랜 기간 동안 우여곡절도 많았을 거 아니에요, 서로가.
예. 그렇죠.
예.
더 이상 활동 같이 안 한다 뭐 얘기 나왔을 때 팬분들이 상당히 좀 충격을 많이 받았었죠.
실망도 많이 하시고 그런 우여곡절을 이렇게 서로 겪으면서 쌓은 그런 시간들이 가족같이 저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어. 음,
내년이 30주년입니다.
내년이 30주년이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팬들하고의 관계도 좀 각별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 30주년이라는 시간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30주년 요 시기가 되게 참 어디 가서 물어봐도 재밌는 게 한국의 그 K-팝의 이렇게 아이돌들이 거의 그 시점에서 다 시작을 해가지고 대부분 회사도 30주년 뭐 이런 경우가 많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완전체가 좀 같이 모여서 하고 싶은 그런 계획 같은 거 혹시 없으신가요?
우선은 멤버들이랑 이야기는 했는데요.
음,
저희가 콘서트나 뭐 앨범이나 이런 거 하면 너무 좋지만 만약에 못할 경우가 생기더라도 다 같이 모여서 뭐 유튜브나 인스타 실시간 라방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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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아마 콘서트나 이런 걸 못하더라도 어쨌거나 모여가지고 함께하는.
음. 온라인으로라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게라도 만나서 여러분들과 축하를 하자.
음. 앞으로 또 도전하고 싶은 분야라든지 아니면 하고 싶은 어떤 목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신지.
우선은 지금 예능을 어쨌거나 시작을 했으니까 예능적으로 조금 더 개발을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확장을 하면서 제가 하고 있는 물론 요걸로 이제 돈을 좀 모아서 <laughs> 앨범을 <laughs> 낼 수 있게 이런 환경을 만드는 게 첫 번째고요.
음. <laughs> 예. 예, 예, 예. 음,
두 번째가 이제 H.O.T로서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함께 모여가지고 공연을 꼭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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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